어, 자존심을 버리고 단체방에다가 매장 내놓는 이런 상황이 그 매장뿐만 아니라 충청권, 경기도권 어디 매장에 전국적으로 다 발생해야 한다고 추측이 돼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기존에서 소개를 받고 엠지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건데, 단순히 이것만으로는 지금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없으니 차후에 우리가 따, 또 다른 무기를 갖자는 거에 외부 영업이라는 파트 중에서 대청 영업 방판을 실행을 하는 목적이 이러한 이유 때문에 목적을 가졌습니다. 그럼 이 목적을 가져갖고 이걸 반드시 해야 된다. 필요 충분의 조건인 건 충분히 다 알았는데 이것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다는 거를 그냥 무작정 하는 게 아니라 전략을 짜야 되겠죠. 전략을 짤 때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제일 먼저 해야 될 게는 타겟 선정. 내가 지금 여러분 오실 때 저는 다 동선 짜고 올 줄 알았어요. 동선을 내부를 보던 뭐하던 신방 통로지면 짜고 올 줄 알았는데 안 짜고 왔다면 우리가 일단 자세가 좀 안 된 거예요. 이건 우리가 부끄럽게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면 첫 번째 타겟 선정을 했잖아요. 지금 동선 로타리 쪽으로 타, 원래는 타겟 선정은 거리로 짜는 방법도 있고 뭐 직업군 여러 가지 짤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은 나중에 배우고 가신 다음에 이렇게 짜도 돼요. 오늘은 로타리 중으로는 이쪽 불러 이쪽 불러 이건 거리로 짜는 거거든요.
네.
이렇게 거리 짜는 방법도 있지만 어, 이런 것도 있어요. 실사례로 할게요. 어, 영업인한테 영업하는 방법을 좀 굉장히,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배운 다음에 열정적인 모습, 그리고 내가 초짜 영업, 영업인이 아니라 나는 지금 휴대폰 조직에서 최소한 상은 아니더라도 중상급의 열정을 가지고 있다는 자기 판단과 주변 사람들이 판단을 한다면 어, 판단을 한다면 여기는 아니시죠. 네. 영업군 예를 들어서 실사례가 중고자동차 영업센터 같은 게 있어요. 거기 가면 사무직 여직원들이 꼭 있어요. 그리고 또 플러스 영업하다 와가지고 자료 만드는 영업사원님들이 계시거든요. 그 영업사원이 계시는데 그쪽 가면 영업인한테 우리가, 우리가 단지 여기는 주의할 게 내공 쌓고 가야 돼요. 내공 없이 초짜일 때 가면 영업인들 영업인 와서 우습게 봐요. 그러니까 정말 내가 어느 정도 내가 오늘 레벨이 쌓였다 하면 영업인한테 영업하면 굉장히 좋은 방법이, 영업인은 열심히 하고 뭔가 전문적이고 그런 영업인한테 귀를 기울이고 사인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갖고 어, 매니저님 실사례는 어, 영업적으로 어느 정도 내공 쌓은 다음에 영업인한테 정말 열심히 절실하게 눈빛과 제스처와 이런 행동을 했더니, 아, 너 지금 어린 놈 참 열심히 하네. 너 영업 잘한다. 알았어, 우리 가족과 니한테 할게. 당장 안 나왔다. 이거는 홍보 영업이었어요. 지금 오늘은 내 홍보 영업이 아닌데 이렇게 홍보해갖고 주기적으로 관리를 한다면 당장 안 나오더라도 차후 일주일, 한 달 이내에 두 대, 네 대, 열 대 계속 추구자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 타겟 선정을 할 때 거리수는 정하는 거 있지만 뭐 영업분단, 뭐 아니면 뭐 직업군단, 뭐 요양원, 병원일 수도 있고요. 아니 학교일 수도 있고요. 실제적으로 보험 영업에 꽂, 영업에 중에서 잘하시는 분야 중에 보험 영업도 있잖아요. 그분들은 실제 학교 영업과 병원 영업 많이 하세요. 보험의 특성 때문에 있는 건데요. 뭐 학교 영업은 공무원들한테 뭐, 뭐 소득공제 컨셉으로, 아니면 병원 같은 경우는 누구보다 니즈, 니즈 한계가 가장 잘 되는 게가 아픈 게 가장 많이 니즈 한계가 잘 되는 게가 병원이 병원 가는 거고, 우리 핸드폰 같은 경우는 왜 영업인한테 하냐? 영업인들도 다 핸드폰으로 영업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태블, 태블릿 피씨든 아니면 핸드폰으로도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고객님한테, 고객님 영업하시는데 휴대폰만 저희가 컨셉 잘 하신다면 어, 고객 영업할 때 굉장히 필요한 도구가 되실 거다. 그 필요한 도구를 저희가 그 어떤 매장보다 고객님, 고객님한테 컨설팅하는 것처럼 제가 그 어떤, 어떤 영업사원보다 휴대폰 쪽으로는 가장 컨설팅 잘해드려갖고 고객님한테 가장 맞춤형 컨설팅, 가장 저렴하고 합리적인 방법으로 고객한테 제안했으니 제 얘기 오 분만 들어주십시오. 그래갖고 어, 아이스 브레이킹 하고 이렇게 하고 열정적인 모습 보여준다면 저는 어떤 그 타겟 그 군보다 영업인한테 영업하는 게 효과가 크다고 봐요. 그러니까 그 갑자기 준비 안 해서 주먹구 말씀드렸는데 핵심 요지는 어, 내가 제일 먼저 타겟을 어떻게 선정할 거고, 이 선정할 때 어, 내가 오늘 목적이 단순히 홍보하는 목적인지, 근데 오늘 다 모이는 것, 오늘 컨셉은 홍보 컨셉이 아니잖아요. 오늘 땡기는 컨셉이니까 땡길 때는 좀 더 단순히 뭐 필름지 이거 기종확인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상담할 수 있는 이런 시도를 해서 거기서 시행착오 겪은 다음에 잘못된 점 어떻게 리뷰를 해서 어떻게 개선해서 다음번에 어떻게 할 건지, 이렇게 시행착오 두 번, 세 번 거친다면 우리도 여기 창화 과장님도 계시지만 어, 어, 창화 못지않은 실적을 낼 수 있지 않을까 감히 말씀드립니다. 다들 잘하시고 열정 있는 분이니까 오늘 어, 절실한 마음으로, 그러니까 쉽게 해서 게임, 게임이라 생각할게요. 아, 오늘 우리 게임, 게임 팀이 A팀, B팀, C팀, D팀 있는데, 야, 쪽팔리지 않게 오늘 게임에서 일 등 해갖고 오늘 배틀그라운드 일 등 하겠다. 어, 저 참고로 배틀그라운드 안 합니다. 야, 해본 적도 없어요. 어, 게임을 할 줄 몰라요. 축구도 일 년에 한두 번 할까 말까인데, 그러니까 게임에서 일 등 하자고요. 각자. 그리고 꼴찌하는, 꼴찌하는 팀은 그냥 뭐, 뭐 벌칙 같은 거 중요해서 자기, 자기 각 티어즈 대표에서 오셨고, 창화 대표님하고 오셨고, 각 매장 대표로 오셨으니까 자기 자신한테 채찍 주는 거, 주는 것이 그 어떤 벌칙보다 가장, 가장 큰 벌칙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우리 어, 일 등 선의의 경쟁이었고 서로 파이팅하고 영업이어서 붙지 않은 모습, 오늘 두 시부터, 아니 두 시 반부터 다섯 시까지 집중력 있게 두 시간 동안 파이팅 합시다. 이상입니다.